정말 황당했어요. 여러분, 저는 쉬는 시간이 또 생겨가지고 제주도를 오늘 또 가게 됐는데 공항에 사람이 지금 엄청 많아요. 으아! 저희 광고 찍었던 한강골프라는 데서 저한테 맞춤 색깔로 선물 주신 건데 너무 예뻐서 오늘 들고 왔어요. 귀요미 가방이에요. 너무 예쁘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십삼 번 탑승구 오시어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여덟 시 삼십 분 출발하는 에어서울 구삼일 노성님께서는 사 번, 사 번 탑승구를 이용하여.
아침 식사 끝. 날씨가 엄청 좋아요. 회국수랑 전복죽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 어! 드디어! 드디어 들어갑니다. 여기 회국수랑 전복죽이 유명해가지고 왔는데 음! 지금 배고파가지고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대박. 진짜, 진짜 맛있겠다. 오, 진짜 회가 왜 이렇게 두툼해? 대박. 응? 오, 전복죽이 왜 안 나오지? 찍어라, 찍어라. 전복죽 맛있어. 아, 뜨거워. 뜨거워. 해수욕장입니다. 여기 진짜 대박, 너무 예뻐. 에메랄드 비치예요. 여기가 제주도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바다 중에서 김녕해수욕장이거든요. 너무 예뻐. 물 다 왔어. 어? 생일날 미역국 해 먹어야겠다, 이걸로. 그치? 이거 <laughs> 이걸로 미, 미역국 해 먹어야겠다, 이걸로.
맛있겠다.
우리 피어리스가 만들어준 미역국은 진짜 맛있거든요. 이걸로 제가 더 맛있는 미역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산일출봉이에요. 날씨가 엄청 우중충하네요. 너무 신기한 게 제주도는 여기는 지금 엄청 먹구름이 꼈거든요. 근데 또 여긴 예뻐. 근데 화면에는 예쁘게 안 나오네. <laughs> 이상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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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저 오르막길 진짜 시, 진짜 싫어하는데. 아, 힘들어.
여러분, 이게 성산 일출봉이에요. 성산 일출봉. 너무 멋있다, 저기. 너무 멋있어. 파도 치는 것도 이렇게 봐봐. 너무 멋있어.
해녀도 있어.
너무 멋있어.
나는 해녀가 궁금하다.
엄청 신나 보여. 저기 공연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해녀 선생님들의 공연을 보고 싶다면 성산 일출봉으로 오세요. 여기는 만장굴이에요. 엄청 너무 어두워. 귀여운 크록스를 신고 왔어요. 와, 너무 무섭다. 뭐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이거? 진짜 멋있다 근데. 아, 근데 물이 너무 떨어지네 천장에서. 뭐야 이게? 무서워. 근데 되게 멋있다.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어떻게 도-, 굴이 이렇게 멋있어? 어떻게 굴이 이렇게 멋있어? 이 호텔을 또 오게 되었습니다. 안녕. 오늘의 만찬 해물짬뽕, 볼로네제 스파게티, 동문시장에서 사온, 동문시장 맞나? 사온 딱새우회, 이것도 동문시장 흑돼지 족발입니다. 제주도에 왔으니까 무도 땅콩 막걸리를 먹어줘야죠. Good morning. 예쁘게 해가 떴는데 오늘은 날씨가 좀 좋으려나? 음식 먹으러 왔는데 메뉴를 이렇게 담아봤어요. 지금 핫한 미역국을 갖고 왔어요. 미역국 해 먹어야겠다 이걸로. 맛있다. 맛있는데 피어리스가 준 미역국이 훨씬 맛있어. 옛날에는 이런 거 막 좋아했거든, 스프랑 이런 거. 근데 요즘 미역국 막 이런 밥이 맛있더라.
너도 나이가 들었다는 소리지.
토스트에 미역국물 맛있네.
어?
토스트에 미역국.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귀포 쪽 갈 건데 천지연폭포랑 용머리 해안이랑 그리고 아 카멜리아힐 그리고 약천사인가? 뭐 아무튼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쫙 돌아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카멜리아힐 왔어요. 어, 수국, 여기는 수국이 많대. 꽃들도 진짜 예뻐. 약간 산책하기 약간 좋은 느낌이다. 여기 꽃 예쁘다. 꽃 봐.
어떻게든 꽃이랑 같이 찍고 싶어. 어떻게든 꽃이랑 같이 찍고 싶어. 헉, 여기 완전 꽃밭이야. 너무 예뻐. 헉, 꽃밭. 천지연 폭포에 왔는데 와, 여기 들어오자마자 입구가 너무 예쁜데? 여긴 진짜 많이 걸어야 돼. 엄마 저기 봐봐. 도라르봉 진짜 많아. 저기까지 걸어가는 게 귀찮아. 와. 뒤에 카메라 있어. 나도 어떻게든 찍겠다는. 나도 폭포랑. 원래 천지연 폭포 옛날에 가봤을 때 세 개 있었단 말이에요, 폭포가. 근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안내원님께 물어봤는데 아, 폭포 두 개는 원래 문 닫았나요 지금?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니요? 여기 폭포 하나밖에 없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아닌데 이상한데? 하고서는 찾아보게 됐죠. 근데 다른 곳인 거예요. 천지연이랑 천재연이랑 다른 데입니다. 으아! 드디어 천지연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제일 일 폭포, 이 폭포, 삼 폭포 있는데 오늘 이거 세 개를 다 볼 수 있을지. 근데 좀 다리가 아파요, 여기 가려면. 와, 여기 시작하자마자 계단이 엄청 많아요. 짜자잔. <gasps> 여기 진짜 대박인 게 여기 물 색깔이 이게 진짜 물감 타놓은 것처럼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음. 이거는 꼭 찍어야 된다. 아빠 이게 들고 있어 그대로. 우리 엄마는 날 따라. 제이 폭포예요. 진짜 이만한 계단을 지금. 여기 폭포는 장점이 파란색 물이 예쁘다. 청록색이야. 근데 너무 덥다. 지금 고기국수 먹으러 왔는데 여기 국수바다라고 지나가다 주차장이 크길래 들렸어요. 제가 별로 안 고팠는데 들어오니까 배고프네. 만두랑 국수. 음, 맛있다. 음! 음. I love jeju. 호텔 들어가기 전에 호텔 근처에 있는 해수욕장에 왔는데 오, 오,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제주 여행의 마지막 식사. 제주등뼈가. 흑돼지 먹으려다가 이색적인 <coughs> 그거를 먹으러 왔는데 맛있겠다.
날씨가 엄청 좋아요. 다음에 또 와, 제주.
여기 나가서 알자. 우와! 어디요?